제가 탄피가 박힌 게 아니고요. 그 탄피를 심어놓은 자동차의 파편이 저한테 튀었죠. 정확히 말씀드리면. 근데 이제 원래 호흡이 저희가 지나간 다음에 터져야 되는데 동시에 터진 거예요. 그래서 터지면서 저희가 지나갈 때 그게 이제 얼굴로 튀었어요. 그래서 거울을 보니까 그 차의 파편들이 이렇게 박혀 있었어요. 몇 개. 근데 뭐 몇 개는 뭐 거의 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살짝 박혀서 떼내면 됐지만 몇 부분은 이제 살점이 뛰어나갈 정도로 사실은 저도 깜짝 놀랐죠, 스스로. 네, 뭐 여배우로서 약한 모습을 보여야 될까 아니면 그냥 털고 씩씩한 모습을 보여야 될까 이제 순간적으로 짧은 시간에 이제 뭐 그런 생각을 또 하기도 하면서, 그렇지만 뭐 울어봤자 남는 건 없고 계속 <laughs> 촬영은 스케줄은 뭐 이어져 있고 그래서 간단한 거라고 생각했어요, 스스로. 그래서 뭐 실제로도 그렇게 많이 다친 건 아니었고요. 나중에 모니터 보니까 너무 이제 그 액션 장면이라든지 저의 모습들이 굉장히 리얼하게 나왔었어요. 그래서 다행히 한 번에 오케이 나서 이제 그걸로 저는 만족했고요. 근데 그 기사가 최근에 나와서 다들 너무 걱정을 하셔서 제 주위 분들께서 전화 오시고, 저는 사실 그 기사가 난 줄 몰랐었거든요. 실제로는 굉장히 작은 사고였고 또 저희가 촬영 당시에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현재는 너무 괜찮아요. 괜찮고요.
내세울 만한 것은 아니고요.
네.
네, 그것과 이렇게 그 주변에 그 기물들을 폭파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슬총을 쏘는데
음.
그 구슬총도 한번 맞았었는데 뭐 그것 또한 경미하기 때문에 뭐 그냥 굳이 제가 고름 짜는 심정으로 말씀드린 거고요.
네.
에피소드에 대해서.
네.
하지만 뭐 촬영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뭐 문제는 없었습니다.
네.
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고통을 떠나서 또 새벽 또 취약 시간이었고
음.
정말 순간적으로 <laughs> 신경질이 올라오는 <laughs> 그래도 뭐 그것 또한 제가 감수해야 할 부분이고 개런티에 다 포함된 부분이기 때문에 네, 제가 잘 넘겼습니다.
네. 네.
그 부상을 당한 날 좀 되게 심각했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표현은 저렇게 하는데 좀 되게 아팠던 상황인데 근데 그때 너무 그 해외에서 촉박한 상황이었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자기가 아픈데 참고 계속 하겠다고 그래서 정동무술 감독하고 막 너무 고마워서 했는데 굳이 손을 이렇게 계속 걷어 보이면서 <laughs> 다니는 신공을.
음.
<laughs> 근데 영화에서는 제가 이렇게 말하면 좀 나쁠 수 있지만 우리 영화에는 결과적으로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음.
그 흉터가 그렇게 그 화약과 그 폭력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그 전문가의 모습이 그냥 얼굴 표정이 아니라 그런 손에 있는 흉터 같은 것들이 그 사람의 그냥 역사가 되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 그렇게 경미한 상황에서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. 뭐.
네.